생각보다 작구나. <laughs>
그렇게 있, 원래 그렇게 해야 돼.
응? 이게 큰 줄 알았어.
간단하고.
요거 위치를 여기서 여기서 너무 꼽나?
향이 엄청 좋잖아 지금.
응? 아, 이거는 물, 물 높이가 있네?
벌써 뜯어버렸어?
안에 색깔 보느라고 색깔을 봐야지.
원두를 갈아? 거기서?
그래요.
갈아서 넣는 게 거기서 갈아줘.
갈아져. 막 웽웽웽 가는 소리가 나.
엄청 시끄러운 거 아니야?
응?
이거 비싸지 원두.
소리야. 그거? 비싼 것도 있고 싼 것도 있고.
그러면 또 뭐야? 어?
응?
컵이야? 컵도 컵을 샀어? 사은품으로 줬어?
상품이 어딨어.
어? 배고파.
응. 이거는 여기다 놓고.
아이고, 얼마 주고 샀어 근데 그거?
어?
얼마?
또 참 가격 그냥
몇십만 원 되잖아 그거.
몇십만 원? 아, 백만 원 좀 가.
웃기고 있네.
그 다음에 또 뭘로 하더라? 원두를 넣고 전원
뭐 뭐 해 먹을 수 있어?
다 해먹어.
라떼하고 그냥 블랙? 아우 손 아파.
요건 이렇게 냅다 올렸다가
얼마큼 넣는지 어떻게 알아 이거?
여기, 여기는 원두 좀 넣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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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골 정도로 여기다 들어봐.
얼마를?
그냥 어느 정도 부어. 그냥 좀 더 부어도 돼. 관리도 들어가는 거니까.
계속 얼마큼 나올 줄 알아?
됐, 됐.
이거 다 뭐 할 거야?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쓸 만큼 딱 들어가는 거지. 좀 더 넣어봐봐.
시가? 더 넣어?
음. 색깔 괜찮네. 그러니까.
똥 닦아야겠다. 냄새.
응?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전원.
보여줘요.
이제 이 카푸치노 할 때
이건 라떼. 어, 이건 물 저거네.
뜨거운, 그냥 핫 뜨거운 워터인가 봐.
이건 물. 카푸치노 한번. 카푸치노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끈적이야. 여기 왜 이렇게 끈적여?
가다가 이제 여기
뭐야?
여기 이제 물 앞, 이거 돌아가는 소리지.
뭐 원두 가는 거야?
음.
밑에 집 안 시끄러워?
어, 시끄러워.
이렇게 시끄러워?
가는 소리가.
카푸치노.
카푸치노 하려면 이제 우유 넣어야 돼, 이만큼. 우유. 우유 가져봐, 그러면. 우유.
라떼 먹자, 라떼.
물 넣고 이것만 하면 끝나지. 뭐, 별로 할 게 없을 것 같아.
오래 걸리나, 시간?
물도 청소할 땐 중간에 물도 요만큼 좀, 좀 흘러내리더라고.
아니, 이거 왜 불 다 들어와? 응?
몰라, 이제 처음이니까.
이거, 이거 크림 눌러야지 청소고, 그런 거는.
음, 청소하라고 이제 나오는 거야, 그냥.
나중에 다 해고.
응.
카푸치노. 카푸치노 할 때는 뭐야? 마이 카푸치노. 저거는.
너 이거?
위에 거.
이거?
위에 양 조절?
이거는 이제 양, 이거 양 조절하는 거야. 원두 양, 그 다음에 물량.
그러니까 그걸 모르잖아.
아, 이거 자동으로 이렇게, 이거 누르면은, 어, 양 조절하는 거야.
지가 안 돼?
그거는.
아, 지가 자동으로 알아서 해?
음, 가만있어 봐.
이런 걸 알아야지. 무조건 하면 어떡하냐고. 왜 또 눌러?
한번 해봐, 이렇게. 처음이니까 모르지.
그 하는 방법을 알라고. 알고 해야지. 무조건 누르면 어떡하냐고.
어, 된다. 나온다, 나온다. 이렇게 나오더라고. 내가 유튜브에 봤거든.
우유만 이렇게 많이 해?
어, 우유를 나온 다음에 여기 이제 나올 거야.
야야, 우유 이렇게 많이 하냐고.
우유 막, 막 나오던데.
이렇게 많이 퍼서 저건가 봐. 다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우유?
모르지, 이제 뭐, 그거를 양을 갖다가, 양이 있던데, 아, 여기 있다, 양.
그치.
괜찮네. 그 양이 여기 있네. 알아서 나오지 않을까?
뭘 알아서 나올까?
<clears throat> 다 안 들어갔잖아. 다 안 들어갔네. 이제 여기.
거품 나오는 거야.
응. 이거 청이 지던데 보니까. 오, 오씨, 조금 더.
나온다 그래?
와, 다 나온다.
커피 색깔이 안 진하네?
응? 여기 딱 갈아서 조금 들어갔네.
아니, 커피 색깔이 안 진해.
응, 좀 청이 지지.
이게 한 잔이야?
다 나왔나? 다 나왔나 보다.
다 나온 것 같은데?
자기 것도 한잔 할 수 있겠네.
그제? 그거 시럽 타봐. 시럽 타면 더 맛있지. 아, 다 향은 있다. 어?
향, 향은 좋지.
어, 향이 딱 있네.
이거, 이거 어떻게 푸는 거야?
맛.
더 다른 걸로. 이거 이거 불 왜 켰어? 이걸 꺼야지.
됐나? 맛은 괜찮나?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해보자. 라떼.
카라멜 넣으니까 좀 맛이 좀 낫지?
아니 라떼 라떼. 이거 눌러?
해봐. 음. 이게 아까 이 양 조절 한다니까, 이렇게 이거.
응. 양 어떻게?
이거 누르면은 이제 삼 단계가 있어. 이것도 삼 단계.
눌러?
음, 진하게? 이건 좀 진한 게 이게 너무 진하잖아. 이거. 이게 그냥 딱 좋다는데?
두 개? 어, 넣고.
그냥 스타트 누르면 그냥 끝. 음. 우유를, 우유를 좀 더 넣어야 되겠다. 아, 아, 많이, 많이 안 들어, 많이 안 들어갔구나.
아, 이것만 아니야, 이만큼만 해도 많아. 많이 안 나와. 안 들어가도 돼.
그러네. 커피 한 잔 챙기 이걸로 해야 되겠네. 타 먹지 말고. 처음에는 저어도 그게 하네.
맞아, 그냥.
음. 이렇게 로즈 있어가지고 이거 타고 끌려가.
응?
이것도 안쪽에 로즈. 이게 구멍인데 구멍이 아니더라고.
응. 든든히 카푸치노 그런 거 좋아하는데 이거 얘는 사 먹으면 되겠다.
어, 이거 만들어서 먹으면 돼. 어, 에스프레소 타가지고 그렇게 하면 여기다 이제 저기 아이스 아메리카노 되는 거고.
음, 그래.
타 먹는 거 타놓고 얼음 타가 타고.
이번에는 아까보다 양이 좀 많은 것 같은데? 그지?
조금 많이 들어갔나? 어, 우유가, 우유 양이 많이 들어갔네.
응?
우유 양이 많이 들어갔어.
응. 두 잔, 아까 그걸로 두 잔 나오네. 그 정도네.
음. 이게 연달아 두 잔 나오는 게 아니고 따로따로 한 잔씩 나오네.
따로따로겠지. 아니다. 한 잔 두 번 누르면 두 번, 두 잔. 두 잔분.
그러니까 나오는 양이.
양이.
어. 야, 간단하네. 아까보다 양이 좀
이렇게 봐.
어떤데?
쌉싸름하니 단 거 싫어하면은, 응?
원두도 많이 안 들어갔네. 원두도 많이 안 들어갔어.
이거 여기다 배치해야겠네, 이거. 금사 아빠.
어우.
응?
음, 갖다 놓고.
이거 여기다 배치해야겠네.
한번, 한번 짰어?
응, 이렇게 봐.
뒤집어야지.
아니, 쌉싸름하니 좋은데, 이거?
맵다, 이거만 마시는 거 아니야, 이제? 좀 쉬죠.
아침에 출근할 때 한 잔 딱 뜨면.
나, 나 이거 타갖고 가, 가게 가져가야지. 한 잔씩.
나도 회사 가져가야지.
요거는, 요거는 이렇게 가져가면 좀 그런 것, 좀 그런데?
딴 데다. 저거 내 거 통에다.
종이 아니고, 이거.
조금 더 넣자.
아니, 더 많이 넣은 거 아니야?
달짝. 아예 회, 저기서는 달잖아. 엄청 달잖아.
괜찮지? 어이, 뭐요?
점점 맛있어지는데?
아, 이 자체가 그러면 그 카라멜인데, 카라멜인데. 이거 또 진하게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그래서.
그지? 그리고 저 얼음도 있고.
나는 이거 타고, 타고 가야 되겠다.
색깔이 까맣게 안 나온다.
이게 원두, 원두, 원두 색깔이 요 정도면 굉장히 마-, 많이 볶은 거야. 진해.
응, 근데 까맣게 안 나온다.
향이 뭐 좋은데 지금.
응, 향은 좋아.
야, 이거 투자돼야 되나? 한 번 더 해야 되겠다.
아니야. 진해, 에스프레소는.
아니, 약해. 양이 얼마 안 되잖아.
양 얼마 안 돼도.
<laughs> 뭐, 이 바닥인데?
물 타면 되지, 물.
좀, 좀 더 해야 돼. 응?
스타트.
스타트. 스타트 다 안 눌렀구나.
없어졌어.
음.
이거 봐, 진하잖아. 색깔.
얼음 탈라고.
물 타는 거야, 원래 이거. 맛을 보고 얼음 한번 맛 봐야 어느 정도.
이거 말고 원, 원두 하나 그 봉지로 임, 저기다가 시켜놨는데.
시켰어? 에이, 향이 좋아야지. 일단 이거는 이게 향 좋은데 이걸 사야지. 똑같은 거를. 이건 카페 냄새 나서 좋구만.
그것도 온 것도 맛있을 거야.
하얗게 보일 뿐이지 놔두니까 까맣네. 지금 거품 일어나서 그래. 아유, 이제 커피 안 사 먹어도 되겠네.
그럼, 뭐 안 사 먹으려고.
이렇게 해봐.
굉장히 진했어.
아, 좋다.
진할 거야. 저기 타야 돼.
물 타야 돼, 물.
<laughs> 얼음, 얼음. 꼭 눌러봐봐. 더, 더 위로 올려. 안 튀게.
튀어, 튀어.
시원하게 여름에는 이제 이거 타면 되겠다. 많이 타버려. 이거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니야? 이래 되면?
맞아. 엄청 진한데, 이거?
별거 없어. 네, 됐어.
이렇게 해봐.
좀, 좀 녹은 다음에 해야지. 그래도.
엄청 써. 물 타야 돼, 자기.
아.
근데 맛은 있다. 카페, 카페 맛이다.
그래. 어우, 시원해. 여름에는 이거 타 먹어야 되겠다, 이제.
응, 맛있는데? 괜찮지? 진하지? 좋지?
조금 진하다.
어, 물 좀 넣어. 그냥. 됐어?
저녁 먹고 이제 이거 한 잔씩 해야 되겠네.
근데 이거 우유 조금 있으니까 이거 있다. 이거 딱이다. 그지?
응.
안 달고.
그거는 뭐 양 조절하면 되니까, 카라멜.
아유, 여기 다 자기가 치워 그냥. 두 잔씩은 해본데 자기도 그거 두 개는 해야겠다. 그지?
아니, 청소도 간단해. 이거 그냥 빼가지고 물에다
금빈이 이따 오면 해. 금빈이 먹은 뒤에 우유 해서.
헹구면 끝.
<clears throat> 이제 커피 안 사 먹어도 되겠어. 뭐, 뭐 차이야? 아까
큰 차이 없어.
컵, 카푸치노하고 맛 차이 안 나.
카푸치노. 그거나 그거나.
음. 새끼 지금 안 죽었지? 열 마리.
안 죽어서 다 있어.
어우, 좀 컸다.
많이 컸어.
음.
팔팔해.
이거 다 열 마리 살아야 될 텐데.